안녕하세요우기부기입니다중국어회화백일의기적48강대화먼저듣고한문장씩배워보도록하겠습니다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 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你怎,接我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你怎么，我这时不接我的电话呀？ 받질 않는 거니 여기에서 찌에 라는 뜻은요 일성 찌에는요 전화를 받다 할때그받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뿌찌에 하면 전화를 받지 않는 게 되겠죠 뿌찌에 뿌찌에 워더 뛰엔 화 라고 하면 워더 나의 띠엔화 전화 너왜내 전화를 받지 않는 거니 니 썸머 부지에 워더 뛰는 화라고 했고요. 여기 뒤에다가 어기조사 아를 붙여줬습니다. 근데 평소에 우리가 알고 있던 아와 모습이 약간 다르죠. 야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아의 변형입니다. 어기조사 아와 똑같은 용법이에요. 모양만 다르고요. 발음만 살짝 다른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원어민들도 꼭 뭔가를 지켜서 발음한다기 보다는 그냥 습관적으로 때로는 아라고 하고 때로는 야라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띠엔화아라고 하면 발음이 오히려 더 이상하죠. 띠엔화아. 띠엔화아. 이 연결하는 발음이 띠, 화, 야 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야 라고 발음이 되는 건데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앞에 뭐와 라는 발음으로 끝나면 뒤에는 야로 이렇게 발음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수는 있지만 이게 문법적으로 항상 원어민들이 지켜서 하는 발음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아로 하셔도 되고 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 라고 말하는 게 띠, 화 라고 좀 뭔가 불편하다고 느끼시면 면 그냥 야로 하시면 돼요. 전화야, 전화야. 자, 그래서요. 너怎么不接我的电话呀?너 어째서 내 전화를 받지 않는 거야? 너怎么不接我的电话呀?니怎么不接我的电话呀?니怎么不接我的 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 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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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핸드폰 배터리가 다 됐어. 고의가 아니야. 我的手機沒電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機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라고 했는데요. 내 배터리가 다 됐어라고 표현할때我的手지 메이 띠엔 러 라고 할 텐데요. 여기서 오늘 좀 새로운 걸 발견할 수가 있어요. 원래 메이와 러는 보통 같이 쓸수 없다고 여러분들이 배우셨을 텐데, 여기서는 메이와 러가 같이 나옵니다. 보통 사실의 부정을 나타내는 메이와 어떤 상황의 출현을 나타내는 동태조사 러가 같이 쓰일 수 없음을 배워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메이와 러가 같이 등장했죠. 여기에서의 러는 동태 조사 러가 아니고 어기 조사 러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상황에 출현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뜻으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배워 봤었던 어기 조사의 용법인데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워더쇼우지 메이 e 엔까지만 보게 되면요. 워더쇼우지 나의 핸드폰이 메이 없어요. 디엔 전기가 없어요. 배터리가 없어요라는 뜻입니다. 그냥 지금 메이 디엔까지 하면 없다는 이 지금 상황 그 자체만 설명을 해 주고 있어요. 근데 뒤에다가 어기 조사 러를 붙이면요. 상황의 변화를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뒤에다가 러를 붙여 주면 메이 디엔 이러한 없는 상태로 변했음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이전에는 배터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배터리가 없어졌어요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워더쇼机지 메이 엔 까지만 읽으면요. 저의 핸드폰은 배터리가 없어요 라는 뜻이고요. 를 붙여주게 되면 워더쇼机지 메이 엔러제 핸드폰에 배터리가 다 달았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워더쇼机지 메이 我엔러워더쇼지 매 띠엔 러. 워手 쇼지 매了엔 러. 워터 쇼지 了我엔 러. 워터 쇼지 我不엔 러. 워부 라고 했는데요. 저는 고의가 아니었어요 라고 표현을 할때 꾸이 故意 사성 사성입니다.故意하면 고의죠. 고의 故意, 고의가 아니었어라고 하려면 워不是故意的.我不是故意的.我不是故意的.我不是故意的.我不是故意的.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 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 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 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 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나충전기있어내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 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라고 했는데요. 我 저는 有 있어요 충电器 라고 하면 충전기죠 한자어 그대로입니다. 충电器 충전기 일성 사성 사성이죠. 충전기. 자, 충전기라는 단어를 알았으니까 당연히 앞에 있는 충전이라는 단어도 아실 수 있겠죠. 충전이라고 하면 동사로 배터리를 충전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충전하다. 충전. 충엔 충전. 충전기는 충전기. 충엔치 그래서 저는 충전기가 있어요. 워요. 충전기. 我有充电器。我有充电器。我有充电器。我有充电器。내 我有充电器我有充电器我有充电器我有充电器 거를 사용해서 충전하세요라고 표현을 하려면 용 워-더 용 사용하다 用, 사용하세요 용 워-더 나의 것을 나의 것을 사용하세요 용 워-더 까지 했고요 충전바충전바 충전하십시오 라는 이 동사가 지금 연달아 나오고 있어요. 연동문입니다. 내 네, 것을 사용해서 충전하십시오. 이게 연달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생략된 단어가 있죠. 워더 뒤에 총 dnc 라는 단어. 나의 충전기를 사용해서 충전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건데, 당연히 뭐 앞에서 이미 충전기라는 단어를 말을 했으니까 충전기라는 단어를 빼고 내 것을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해도 상대방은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총 뛰는 치라는 말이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내 충전기를 사용해서 충전하십시오라고 이 전체 뜻을 문장으로 만든다면,用我的充电器 총띠엠바 이런식으로 반복이 되겠죠. 예문에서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용 워더 총띠엠바 내 것을 사용해서 충전하십시오. 용 워더 총띠엠바 용 워더 충띠엠바용 워더 충띠엠바용 워더 충띠엠바용 워더 충띠엠바 用我的充电吧，用我的充电吧，用我的充电吧，用我的充电吧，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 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我的充充电电吧。有器， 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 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좋아고마워。好吧，谢谢你。好吧，谢谢你。好吧，谢谢你。好吧，谢谢你。谢谢你이표현은다른설명을또드릴필요가없을것같네요好吧，좋아요。谢谢你，고마워요。好吧，谢谢你。 好吧，谢谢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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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또 이렇게 48과 배워봤고요. 구간 반복 학습 영상을 통해서 한 문장씩 여러 분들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우기북이었습니다 뿅! 你怎么 부짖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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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뿅������! ��!뿅�� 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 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 你怎么不接我的电话呀？我的手机没电了，我不是故意的。我有充电器，用我的充电吧。好吧，谢谢你。